H교관님이 나에게 현혹을 썼어. 인큐버스가 나한테 현혹을 걸었어. H교관님 얼굴에 빠져서 그냥 잡혀가 버렸지. 힘의길. 다이어트하는 사람부터 몸을 만드는 사람까지, 닭가슴살부터 소고기까지 전자레인지에 간단하게 빠르게 돌려 먹을 수 있는 랭킹닭컴. 아래 힘의길 링크로 들어가면 적립금부터 쿠폰까지 잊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가짜사나이 7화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이면 벌써 가짜사나이가 마지막이네요. 끝나도 뭐 벌써 끝났었어야 되는 건데, 나중에 뭐 한 번에 몰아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12월에 가짜사나이가 극장판으로 CGV에서 개봉을 합니다. 대충 이제 그냥 느낌상 어느 부분이 나올 때가 됐구나라는 걸 아니까 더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아니, 지기가 뭐 리뷰하면서 나한테 뭐 시추 닮았다 그랬어? 갑자기 뭐 인스타 댓글에 막 시추의 길, 시추의 길 막 이런 게 나오는데 뭔지 모르겠네. 지기한테 나중에 물어봐야겠다. 나는 우리 풍이 닮았는데? 시작할게요. 기대돼.
나이스 나이스.
이 나뭇가지 때문에.
일단 뭐.
1번 교육생은 생존과 저항에 대한 프로그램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동의하십니까?
네, 동의합니다.
알겠습니다.
병정님이 병원에 가셨던 이유가 처음에 이제 허리나 이러는 것 때문에 가셨었는데, 가가지고 검사를 받으니까 횡문근 융해증이 와가지고 절대 훈련하면 안 된다, 절대 훈련 못한다 병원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병정님이 이제 워낙 의지가 강하니까 무조건 한다. 그래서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 그래서 계속 그 링거를 계속 맞으시고 수치를 조금이라도 낮추신 다음에 다시 돌아오신 거야. 근데 진짜 그런 상태인데도 그거를 수치를 어떻게든 수액을 계속 맞아가지고 떨어뜨려서 온 거야, 님이.
지금 이 시간부터 약간 비인간적인 행위가 가해져도 놀라지 마시고 겁먹지 않으실 거예요. 아시겠죠?
네.
육체적인 고통은 없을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예.
<laughs> 야, 얘 왜 이래? 얘 왜 이래? 얘 뭐야, 얘. 얘 뭐 하는 거야? 정신 차려.
이거 인터넷으로 방송으로 보시고 댓글 다시는 분들 바다에서 오줌 안 쌀 것 같죠? 파도 타이밍 맞춰서 오줌 쌉니다.
형 넣었어요?
나 오줌 3번인가 쌌어.
어쩐지 이 형 주변이 보일러였어.
물 속에서 싸.
근데 우리 바다에서 훈련할 때 동기들 다 쌌습니다. 바다에서 훈련할 때 동기들 오줌 다 쌌어요. 오줌을 안 쌀 수가 없어요. 왜냐면 화장실을 갈 시간이 안 주니까. 화장실 갈 시간도 안 주고 계속 물을 계속 먹으니까. 바닷물을 계속 먹으니까. 나오거든요. 안 쌀 수가 없었어요.
고생한 만큼 보람도 있지. 한 명도 퇴교 안 했고. 앞에 가서 앉아.
양반다리로 앉아.
이번 라면 좋아해요?
좋아합니다.
좋아해요?
아!
동환이 대신 먹어줄게.
아!
아, 눈 봐. 아, 민수 눈 봐. 민수 열받은 것 같은데.
됐어. 응.
그렇습니다.
후야! 후야! 응. 후야! 후야!
<laughs> 개빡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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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니, 나는 사실, 택티컬 트레이닝 훈련이고 도착을 했잖아. 나 도착하고 끝날 줄 알았거든. 아, 굳이 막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지금 이 상황까지 왔는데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그런 생각이 좀 들고, 일단 배가 너무 고프니까.
선배 라면 좋아해요?
좋아합니다.
얼마큼 좋아해요?
많이 좋아합니다.
안 보려고.
이게 또 두부김치가 들어있어. 라면인데.
아!
근데 라면에다 봐봐.
아!
라면에다 김치를 또 이렇게.
이 똥짜입니다!
<laughs> 눈빛. <laughs> 눈빛. 진짜로. 진짜로. 진짜로 저 컵라면을 탁 쳐서 이렇게 엎어버리고 싶더라고. 진짜로. 보는데, 탁 치고 그냥, 아, 진짜 너무, 너무 먹고 싶어. 아. <laughs> 현타 오지죠? 아, 현타 오지죠? 아, 현타 오집니다, 진짜. 해탈.
Oh my god.
얼마나 느껴도 좋습니다. 아, 시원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알았어, 나눠 먹어, 알았어.
이거, 진짜 뭐 고기 한 점, 냉면 진짜 개 조금, 뭐 고기 한 점, 냉면 조금, 뭐 이렇게 해서 진짜 한 사람이 한 입 먹기도 안 되는 양이야.
이수
아! 앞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먹어.
아니, 하나, 이거 있잖아.
아니, 한 입씩 먹어.
아니, 김치 먹으면 또 입에 아!
다 먹었어.
맛있다. 맛있습니다.
와이프 많이 보고 싶지. 이게 거의 결혼하고 처음 아니에요?
13년 만이죠.
13년 만이죠. 이거 멋있게 본인이 마음 먹었던 대로 잘 끝내고 가서 이제 와이프하고
감사합니다.
더 행복한 시간 보낼 수 있어요. 그 시간 딱 고대하면서 좀만 견뎌냅시다. 알겠지? 끝까지 지켜볼게. 힘내요.
이런 게 있었어, 교관님들이. 교관님들이 중간중간에 이렇게 뭐랄까, 겁나 시려운 부분에 진짜 따뜻한 손을 이렇게 탁 대주는 그런 순간들이 있기는 했어요. 예, 뭐, H 교관님도 그런 순간이 있었고, 당연히 짱재 교관님도 있었고, 뭐, 많았죠. 제이크 교관님도 좀 있었고, 예, 그런 순간들이 있었어요. 예.
천천히, 빨리 하지 말고요.
네, 감사합니다.
쌤하고 민수가 그때 막 저혈당 증세 와가지고 이렇게 갔어.
가서 합류하고 대기하고 있어. 알겠지?
아무것도 하지 말고 대기만 하고 있어.
대기만 하고 있어.
알겠습니다.
오케이. 출발.
출발.
이거 진짜 겁나 깜깜했어요. 만약에 카메라 감독님 이 카메라 후레쉬? 카메라 후레쉬가 없었으면, 카메라 불빛이 없었으면은 진짜 아무것도 안 보여요. 진짜로. 개깜깜했어요.
가운 들고 다 내려놔. 천천히.
여기서 H 교관님이 되게 되게 뭐랄까, 표정이 되게 약간 온화하게, 되게 온화하게 나한테 가방 여기다 벗어. 천천히 천천히 뭐 이러는 거야. 나 순간적으로 먹을 거 주는 줄 알고, 뭐 간식 같은 거 좀 주나? 뭐 초코바 같은 거라도 뭐 조그만 거 하나 주나 해가지고 엄청 기대하고 있었어요. 먹을 거 주나? <laughs> 교관님이 먹을 거 주나? 이러고서 개 신나가지고 개 기대하고.
여기서 내려놔. 내려놔. 계속 한 번.
아, 근데 저게 여러분 상상 못하고 생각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에서 갑자기 저렇게 딱 하잖아요? 진짜 찐텐으로 개놀라요. 진짜. 욕이 나올, 욕도 안 나와요. 소리가 안 나와. 아니야. 그냥 왜냐면은 힘들어서 그냥 있어. 그냥 멍하니. 그리고 그 H 교관님이 엄청 그걸 잘해. 자기한테 딱 포커스를. 교관 봐, 교관 봐 딱 이러면서 진짜 집중하게 딱 만들어. 그래서 이렇게 딱 할 때 그냥 바로, 바로 우당탕 당해가지고 저게 한 3명, 4명이 와가지고 막 그렇게 하거든요. 저 때 다 진짜 너무 놀랬어요. 다 너무 놀랬어. 병지 형님.
천천히 작은 걸음으로.
계단 내려가는 게 진짜 무섭더라고요. 안 보이고 포박당한 상태로 가니까.
이제 교관님이 그 얘기를 하셨던 것 같아요. 포로라고. 그러면서 바로 이제 탈출을 해야 되겠구나 이 생각을 하셨어요.
<laughs> 아니, 병지 형님은 탈출하시는 줄 알았나봐. 가지고 탈출 시도하자마자 잡혀가지고 지금 벌서고 계신 거야. 아, 미치겠다, 병지 형님. 나중에 이 얘기를 했거든, 우리한테. 이 훈련 다 끝나고. 아, 진짜 미친다. 근데 이게 정보가 없으니까 진짜 너무 혼란스러워요, 상황이. 이게 우리가 다 그 생각했어요. 탈출하는 게 맞는 건가? 누가 우리를 구하러 오나? 아, 막 이런 식으로 막 되니까 막 엄청 그게 혼란스러운 거야. 그러니까 뭔지를 모르는 거야. 탈출을 진짜 하는 건지 아닌 건지. <laughs> 형님. 그리고 이게 되게 상황을 더 혼란스럽게 만들었던 부분이 계속 방을 바꿔요. 그리고 말을 못하게 하니까 지금 내 옆에 동기가 있긴 한데 누군지를 모르는 거야. 막 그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바꿔. 이 방에서 한 명 빼가지고 저 방에다 갖다 놓고, 방이 엄청 많았어요. 뭐 어떨 때는 막 3명, 4명씩 있다가 한 명 빼서 막 딴 데 데려다 놓고 막 또 흩어뜨리고. 이게 엄청 무서웠어요. 그러니까 무서운 것도 무서운 건데 혼란스러워가지고 상황 파악이 안 되니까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어깨에 붕대 메고 있는 거 접니다. 어깨 상태를 한번 설명을 드리면, 어깨가 원래 어깨가 좀 안 좋긴 했는데, 우리 첫날에 훈련 시작하자마자 거의 초반에 어깨 동무하고 앞으로 취침, 어깨 동무하고 뒤로 취침, 이게 되게 많았거든요. 그런 부분이 엄청 많았는데, 그때부터 이게 딱 그 어깨 동무하고 뒤로 취침을 딱 하는데, 이게 막 급하니까 편하게 어깨 동무를 한 게 아니라 막 어깨 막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키도 틀리고 막 이러니까 뒤로 취침을 할 때 그때부터 어깨가 엄청 많이 아프기 시작했었고, 그게 이제 훈련 내내 쌓였어요. 납치당할 때 몸이 너무 놀래서 경직되고 막 하면서 이제 어깨가 좀 비틀리고 이래가지고 이때부터는 어깨를 못 움직이겠더라고. 그래서 이제 메딕 우리 닥터분한테 교관님들이 이제 확인시키고, 그때 닥터분이 그랬어요. 지금 병원을 가서 회전근개나 이런 데가 있을 것 같으니 병원을 가는 게 좋겠다. 근데 어떻게 할 거냐 나한테 물어봐서 그냥 고정하면 안 움직이게만 해달라고. 안 움직이게만 해달라고 해가지고 좀 이렇게 고정한 거예요. 예. 그래서 이때부터는 계속 어깨에 붕대 감고 있어요. 이 팔 안 움직이게 하려고. 얼음물을 이때 처음 뿌린 게 아니라 계속 뿌려요. 계속. 계속 뿌립니다. 밤새. 예, 얼음물을 밤새 계속 뿌려요. 너무 추웠어요, 진짜. 너무 추웠어, 너무. 나 그래서 너무 신기해. 얼음물을 대체 어디서 갖고 왔을까? 까로 졸려. 이때 이제 밤이었고, 그러니까 몸이 계속 그 택티컬 트래킹 하고 막 열이 났다가 식었다가 밤 되니까 추웠는데 거기서 계속 얼음물을 뿌리고 계속 먹지도 못하고 자지도 못하고 지치고 얼음물 계속 뿌리고 약간 약간 이렇게 넋놓고 있으면 와가지고 갑자기 막 깡깡 소리 내면서 겁나 시끄럽게 하고 중간중간 와가지고 교관님들이 말로 막 멘탈 털고 막 계속 이런 거야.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혼란스럽게 만들고 언제 끝날지도 모르고 지금 우리가 뭘 해야 되는지 몰라. 이렇게 가만히 있는 게 맞는 건지 탈출을 하는 게 맞는 건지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계속 있으니까 점점 지쳐가요. 엄청 지쳐가더라고요. 사실 어떻게 보면 되게 안전하게 통제된 상황이고 다 교관님들이 이 시나리오를 만드는 거잖아. 그러니까 절대 교관님이 나를 아프게 하거나 나를 해하지 않을 거라는 거 확실히 알고 있는 상태인데도 되게 무서워요. 확실히 다 우리 교관님들이야. 교관님들이 지금 훈련이야. 이거 훈련인데 이 상황을 내가 이해는 하지만 되게 이 상황 자체가 되게 무서워요. 뭐가 벌어질지 모르니까 되게 많이 뭐랄까 너무 막연해. 너무 막연해.
콘텐츠야?
이거 지금 뭐 하신 거예요? 지금 뭐 하셨어요? 아닙니다. 아닌 게 아닌데 내가 봤는데 지금 뭐 하셨어요? 아닙니다.
<laughs> 잡힘. <laughs> 탈출 모의하다가 얼음 냉수욕. <laughs> 물고문 온. 탈출 모의하다가 바로 잡혔죠? 액션 영화 마니아 뭐야? 액션 영화 매니아. 액션 영화 매니아 뭐야 이거?
병지요? 김병지? 형이라고요? 김병지? 형이 왜 거기서 나와? 병원 <laughs> 간다고 들었는데 나는 교관님들이 연기하는 줄 알았어. 김병지 목소리 흉내낸 다음에 우리한테 무슨 미션 시키려고 막 이게 압박감이 있으니까 막 되게 이상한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진짜 별의 별 생각이 다, 별의 별 생각을 다 해요. 상황 봐.
교육 참가 이유가 뭐야?
와이프 관련해서 제가 좀 책임지고
하고 있고
우울함, 슬픔 그냥 그런 무거운 감정들을 좀 떨궈낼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쌤 진짜 이렇게 보잖아요. 동기들 모일 때 보면 쌤 진짜 엄청 밝아졌어요. 요즘에 까로한테 운동도 배우면서 운동도 엄청 열심히 하고 몸도 되게 좋아지고 애가 엄청 밝아지고 잘 웃고 엄청 좋아졌어요. 되게 진짜 좋았던 것 같아요. 쌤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교육에 있어서 제일 부족한 교육생이 누구였어? 제일 폐를 끼친 교육생이 누구였어?
생각나는 사람이 있어서 바로 보여줬어요.
이거 조금 근데 이 전에 이 말을 하기 전에 저도 나라고 얘기했고 제가 제일 팀에 뭐 우리 동기들한테 민폐가 된 것 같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러지 말고 꼭 하나를 얘기하라는 거야. 그래서 없다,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혹시 있더라도 말하고 싶지 않다는 뜻이었고 있는데 말 안 해요 이거 아니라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본인에 대한 생각이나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바뀌고 앞으로 좀 도움이 될 것 같다. 어때?
지금 막 좀 의욕이 막 불이 붙었습니다.
많은 훈련들이 남아있지만 늘 약한 모습보다는 자신감 있고 파이팅하는 모습 보여줘. 물론 일상에 가서도.
교육받는 동안은 본인이 몰랐던 본인의 모습을 더욱더 많이 발견하기 바랍니다.
근데 저는 사실 이게 이렇게 나오고 극장판이 나온다는 거에 여태까지 나온 걸 보니까 극장판에는 보여지지 않은 그런 장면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극장판 진짜 기대되네요. 빨리 이제 8화 나와서 마무리가 아름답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개꿀 썰이 하나 있거든요. 개재밌는 썰이 하나 있는데 9화의 장면이 나올지도 몰라가지고 말을 못하겠네. 아, 진짜 개재밌는 썰이 있는데. 아, 근데 병지 형님 그 탈출하다 잡힌 거는 진짜 <laughs> 레전드인데? <laughs> 아니, 손 들고 서 있는 거 너무 웃기잖아. 아, 손 들고 서 있는 거 너무 웃기잖아. 아, 재밌었다, 진짜. 이게 오늘 제일 웃음 포인트인 것 같아. 병지 형님 잡힌 게. 이번 화에는 좀 웃음 포인트가 좀 많은 것 같고, 너무 재밌었습니다. 너무. 물고문 때 물 마셔도 돼. 근데 그 물은 입에다 안 뿌리시던데? 밖에서 이제 막 호수로 뿌릴 때는 막 다 마셨거든. 막 호수로 막 얼굴에 물 뿌리고 그러면 나중에 막 나중에는 막 그 마셔. 막 이렇게 마셔. H 교관님, 그러니까 나는 그러니까 H 교관님이 납치했을 때 나는 어이가 없었던 게 진짜로 보면 여러분 저 H 교관님 100% 신뢰하고 있어요. 진짜 먹을 거 주는, 진짜로 먹을 거 주는 줄 알고. 내가 좀 단순해서 진짜로 먹을 걸 주는 줄 알고 H 교관님이 불렀거든 나를 이렇게. 내가 가고 있는데 일로 오라고 불러서 내가 막 좋아가지고 막 뛰어갔단 말이야. 어? 나만 부르나? 나만 부르는 건가? 나만 부르는 건가? 그래서 뭐 조그만 쪼꼬바라도 하나 줄라 그러나? 갑자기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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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게 항상 막 이렇게 하다가 가방 이쪽으로 가방 정리해 이 정도만 얘기해도 엄청 좋게 말해주는 것 같은 거야. 엄청 막 sweet해 막. 엄청 sweet해. 그래서 뭐지 왜 이렇게 잘해주지? 고생했다고 먹을 거 좀 몰래 챙겨주는 건가?
천천히.
그래서 막 천천히 하래 막 너무 sweet하게 천천히 해 천천히 천천히 해.
여기서 내려놔. 내려놔.
여기서 딱 이제 계속 교관 봐. 계속 교관 봐. 계속 교관 봐. 뭐 이래. 교관 봐. <laughs> H 교관님이 나에게 현혹을 썼어. 인큐버스가 나한테 현혹을 걸었어. H 교관님 얼굴에 빠져서 그냥 잡혀가 버렸지. H 교관님 팬들, H 교관님 길 가다 이렇게 만나서 사진 찍어주세요 뭐 이런 거 하실 때 절대로 눈을 마주쳐서는 안 됩니다. 현혹 걸려서 납치당합니다. 아시겠죠? 조심하세요. 짜잔! 요렇게 리뷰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